오컬트 학도들 중에는 때로 심지어 오랜 세월 동안 공부해온 사람들 중에도 마스터들의 참모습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나는 종종 사람들이 마스터들을 일종의 천사나 데바로 생각하거나 아무튼 우리와는 아주 동떨어진 위대한 존재로 생각하여 그들로부터 큰 도움을 받기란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여기는 것을 보아왔다. 그들의 위대함이란 이론의 여지가 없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그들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까마득히 멀게 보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 모른다. 그러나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우리와 매우 가까이 있고 따라서 그들의 자비와 도움 또한 바로 곁에 있으며 매우 실제적인 것이다. 이 주제에 대한 개념을 분명히 하기 위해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사용하는 마스터의 의미를 정확히 정의해 보자. 우리가 마스터라고 부를 때 그는 항상 대백색 형제단의 일원이며 제자를 둘 수 있을 정도의 위계에 오른 자이다. 대백색 형제단은 세상의 여느 단체와는 다른 조직으로 그런 특수성 때문에 종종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대백색 형제단은 때로 히말라야 형제단, 티벳 형제단으로 표현되기도 한다. 그러나 이런 용어들의 표현 속에는 접근이 거의 불가능한 산악에 위치한 사원에 거주하는 인도성자들의 체계라는 뉘앙스가 풍긴다. 아마도 이것은 신지학회의 창설과 활동에 관계한 두 명의 마스터들이 당시에 티벳에 살았고 인도인의 육체를 지닌 분이었다는 점에 주로 근거한 것일 것이다. 그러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더 낫다. 대부분 우리 신비학도들은 신성의 길에 대한 네 단계의 사상에 대해 잘 알고 있다. 이 네 단계를 통과하여 아세카의 차원에 도달한 자는 이체인기 동안 인간 앞에 주어진 과업을 달성한 것이고 결과적으로 이 세계나 다른 계에 윤회할 필요가 없어졌다. 그 이후 그 앞에는 7개의 길이 열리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한다. 대부분은 지구를 떠나 더 광대한 계에서 활동하며 우리의 인식 범위를 완전히 초월한 자가 된다. 그러한 자들 중에서 제한된 인원만이 인류를 위해 직접 활동을 계속해 나가는데 그들은 육체를 갖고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다. 후자, 즉 육체를 갖고 있지 않은 자들은 주로 닐마나카야라는 호칭으로 불린다. 그들은 말하자면 이 세계와 열반 사이에서 살면서 그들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인류를 위한 영적 힘의 발산에 쏟고 있다. 그들은 이 힘을 소위 말하는 저장소에 쏟아붓고 있고 마스터와 제자들은 그 에너지를 끌어내었음으로써 인류를 위한 자신들의 활동에 도움받고 있다. 닐마나카야는 고뇌를 택한 자라고 불린다. 이유는 그가 상기한 방식으로 어느 정도 저급계와의 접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단어에는 오해의 여지가 있다. 고뇌를 택한 자라는 말은 그가 고급계에서의 사역의 기쁨, 니르바나 차원의 기쁨을 향유하지 않는다는 의미이다. 그는 아직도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돕기 위하여 저급계에 남아있는 쪽을 선택하였다. 사실상 고급계로부터 이 세상에 돌아온다는 것은 마치 맑은 공기와 눈부신 햇빛이 비추는 바깥 세상에서 어둡고 냄새나는 지하 감옥에 온 것과 같은 일이다. 그러나 그의 이런 행위가 지하 감옥으로부터 사람들을 탈출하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이라면 그가 비록 거기 있다 해도 비참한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속박과 억압이라는 모순되고 진저리 나는 느낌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하는 기쁨으로 충만할 것이다. 실제에 있어서는 정반대로 타인을 도와줄 수 있는 기회를 저버린 사람 쪽이 후에 양심의 가책으로 인한 더 큰 고뇌를 느끼게 된다. 우리가 일단 한번 세상의 영적 비참함과 도움을 구하는 자들의 참담한 상태를 진정으로 보았다면 그 모습을 보지 못한 여느 사람처럼 그렇게 그것에 대해 무관심할 수는 결코 없다. 다행히 이 사실을 이해하고 깨달은 우리들은 언제나 진실로 타인을 도울 수 있는 분명한 자세를 갖춘 셈이다. 닐마나카야의 장엄한 힘의 분출과 비교해 볼 때 우리의 노력이 보잘것없다 하나 그 작은 한 방울이 위대한 에너지의 저장소에 힘을 보탤 수 있다. 우리가 사랑과 헌신을 쏟아부을 때마다 두 배의 결과를 낳는다. 즉 하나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에게, 또 하나는 사랑을 보내는 우리 자신에게. 그러나 만일 그 사랑과 헌신 속에 한치의 사심도 없다면 그것은 잇따라 제3의 효과 또한 만들어낸다. 평범한 사랑과 헌신은 비록 그것이 아무리 고상하다 할지라도 폐곡선으로 움직인다. 따라서 그 곡선이 아무리 커도 그 결과는 보낸 자에게 다시 돌아온다. 그러나 진실로 비이기적인 사람의 사랑과 헌신은 개곡선으로 움직인다. 따라서 그중 일부가 발송자에게 어쩔 수 없이 반향을 미치긴 하지만 그것의 가장 위대하며 고상한 힘은 로고스에게 올라가고 그로부터 엄청난 축복의 응답이 즉각적으로 저장소로 내려와 인류를 돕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약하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우리들 모두에게는 이렇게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세상을 도울 수 있는 힘이 내재해 있는 것이다. 봉사에 대한 카톨릭 사상의 배후에 놓인 진실은 바로 이 영적 힘의 저장소에 에너지를 더한다는 것이다. 육체를 보존하고 있는 아데프트들 중에서도 훨씬 더 제한된 숫자만이 우리와 긴밀한 연계를 맺고 있는데, 이는 특수한 임무를 수행하거나 인류의 진화를 위해 필요한 특별한 활동을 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가 대백색 형제단 또는 오컬트 하이어라키라는 명칭을 사용할 때 그것은 후자, 즉 인류의 진화를 위해 필요한 특별한 활동을 하는 아데프트들의 조직의 경우이다.
그들은 소수의 고도로 진화된 성자들로서 어떤 특정한 국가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속해 있다. 그들은 비록 고급계에서는 서로 계속 통신을 하고 있지만 물질계에서 함께 살고 있지는 않다. 그들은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육신의 수명이 다하게 되면 활동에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또 다른 육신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특정한 시기에 어떤 국적의 육신을 입고 있다고 해서 거기에 특별한 중요성을 부여할 필요가 없다. 오늘날 그들 중 몇 분은 인도인이며 한 분은 티베트인, 또 한 분은 중국인, 그리고 적어도 두 분은 영국인이고 이탈리아인, 헝가리인, 시리아인이 각각 한 분씩 있으며 키프러스 섬 출신도 있다. 앞서 말했듯이 그들의 국적은 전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몇 가지 예를 든 것은 하이어라키를 배타적으로 어느 한 인종에만 국한시키는 것이 잘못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이 하이어라키의 대수장에 대해서는 외경심 때문에 감히 많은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의 손안에 지구의 운명이 놓여 있으며 모든 비전이 그의 이름으로 주어지게 된다. 그는 약 1800만 년 전 인류의 진화를 돕기 위해 금성으로부터 강림해온 불꽃의 주님들, 불안계의 자식들 중에서 아직도 지구에 남아있는 극소수 초인 중에 한 분이다. 이 위대한 존재들은 당시에 매우 저급한 인간 형상의 육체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의지력으로 일종의 영구적인 물질화를 통해 우리 인간과 유사한 외모의 신체를 만들었다. 불꽃의 주님들이 강림할 당시는 물론 그로부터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도 우리 인간들 중에는 이 하이어라키의 특별한 고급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진화한 사람들이 없었다. 따라서 인류는 그들의 외부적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인류가 진화해감에 따라 차츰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었고, 이에 위대한 불꽃의 주님들도 다른 진화 단계의 영혼들을 돕기 위해 지구를 떠나갔다. 그러나 그들 중 한 분만은 아직도 계속 최고의 지위에 남아있다. 그는 이 지구에서 일어나는 모든 진화를 인도하고 통제하는 왕의 위치에 있는 자로서 인류와 동물, 식물, 광물, 엘리멘탈계의 진화뿐만 아니라 비인간적 존재인 데바, 자연령 세계의 진화까지 조절하고 있다. 그분의 휘하에는 다양한 부문을 맡고 있는 수장들이 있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그들의 활동은 그분의 활동보다 훨씬 이해가 용이하다. 물론 세부 사항은 우리의 이해를 아득히 넘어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원 인종의 만우나 종교 minister 등의 다양한 의무와 활동에 대한 개요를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다. 종교 minister는 특정한 역사적 시기와 특정한 타입의 사람들의 필요에 맞추어 이 세계의 종교들을 내보낸다.
때로 그는 자신의 하위자로 하여금 종교를 창설하도록 위임하기도 하고, 때로 적절하다고 판단되면 자신이 직접 그 목적을 위해 화신하기도 한다. 동양에서 이 종교의 minister는 종종 보디사트바라고 부르는데, 이 보디사트바는 붓다의 경지에 거의 도달한 자를 의미한다. 과거에 이러한 종교의 minister였던 자가 바로 고타마 붓다이다. 붓다의 경지를 성취하였다는 것은 단지 깨달음만을 얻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또한 어떤 분명한 비전을 통과한 것으로서 이 단계에 오른 자는 다시는 지상에 화신하지 않으며 자신의 일을 계승자에게 넘겨주고 대개는 지상과의 연결을 끊고 떠나게 된다. 그러나 주 고타마는 아직도 어느 정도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 이는 그가 세상을 도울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오늘날 고타마 붓다는 매해 한 번씩 아데프트 형제단의 모습을 나타내서 축복을 내리는데, 그 축복은 아데프트들을 통해 다시 세상에 전해지게 된다. 오늘날에도 특수한 방법을 알고 있는 자들은 그것을 통해 고타마 붓다와 접촉할 수 있다. 베산트 여사는 그녀의 최근 저작들에서 고타마 붓다가 어떻게 아리안 인종의 초기 아인종들의 위대한 교사로서 지상에 거듭 화신하였는지 말하고 있다. 그녀에 따르면 고타마는 이집트 신비교의 창시자 헤르메스였으며 배화교의 창시자인 조로아스터였고 그리스 신비교의 창시자인 오르페우스이기도 했다고 한다. 물론 위에 언급한 것들만이 그의 전생의 전부가 아니다. 과거를 조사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가 그 밖의 다른 종교들의 창시자이기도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신지학의 초기 저작 중 일부에 그가 샹카라차라로 다시 태어났었다는 진술은 잘못된 것이다. 왜냐하면 오컬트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두 위대한 교사들은 아주 다른 길 위에 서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렇게 쓰여지게 된 배후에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다. 블라바츠키 여사가 시크릿 독트린 3권에서 설명하고 있듯이 사실은 어느 한 스승이 준비했던 육신을 다른 스승이 이용했던 것이다. 동양 전역에서 고타마 붓다에게 그토록 깊은 존경과 사랑을 보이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는 그가 우리 인류 중에서는 처음으로 매우 높은 붓다의 경지를 성취한 자였다는 점이다. 그 이전의 모든 붓다들은 다른 인류, 즉 우리보다 앞선 주기에 출현했던 인류에 속해 있었다. 따라서 그는 진정 우리 인종의 첫 열매이자 지도자라고 불릴 만한 분이다. 두 번째 이유는 인류의 진화를 촉진시키기 위해 우리로선 파악할 수 없는 성질의 어떤 특별한 일을 떠맡았다는 점이다. 인류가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야 할 시기가 다가왔을 때 준비된 누군가가 그 중요한 임무를 맡아야 했지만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 그 당시 우리 지상 인종은 아데프트와 같은 높은 경지에 도달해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그중 가장 앞선 자가 두 명 있었는데 그들은 친구이자 형제로서 발전 단계는 동일했다. 이들 두 사람은 강대한 혼으로서 오늘날 우리에게 고타마 붓다와 주 마이트레야로 알려진 존재이다. 인류를 지극히 사랑한 고타마는 자진하여 혼신의 노력을 한 끝에 그 임무를 맡기에 합당한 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의 친구이자 형제인 마이트레야는 수천 년 후 고타마의 뒤를 이어 그 임무를 계승하기로 결심했다. 고대의 세계의 종교와 교육을 관장하던 자는 주 고타마였다. 그러나 지금 그는 그 고급한 임무를 주 마이트레야에게 넘겼다. 마이트레야는 서양인들에게는 그리스도로 불리는데 예수의 물질계에서의 삶의 마지막 3년 동안 그의 육체를 취하였던 분이다. 이 놀라운 실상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마음이 충분히 개명된 사람이라면 마음속에 하나의 종교를 배타적으로 신봉하거나 타인을 자기 종교로 개종시키려고 노력하거나 또는 한 종교의 창설자를 다른 종교의 창설자와 꼬치꼬치 비교하는 따위의 일들이 얼마나 쓸모없는 짓들인지 금방 알게 될 것이다. 특히나 앞서의 경우에 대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더 우스꽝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동일한 학파의 제자들 또는 동일인의 두 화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이 가르치는 원리가 그렇게 완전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다. 비록 그들이 자기 시대에 맞추어 그리고 설법을 듣는 자들의 필요에 응하여 진리의 다른 측면들을 가르치기는 했지만 말이다. 그 제시하는 바는 다양하지만 가르침의 근본은 언제나 동일한 것이다. 주 마이트레야는 현재의 임무를 맡기 전에도 여러 번 화신했었으며 그때에도 항상 영적 교사나 고위사제였었다. 오늘날 일반적으로 알려지기로는 신지학회의 창설과 활동에 긴밀한 관계를 가졌던 두 마스터들이 각자 700년 후에 도래하게 될 제6근원 인종에 대한 시대적 영적 지도자의 임무를 맡게 될 것이라고 한다. 마누, 즉 시대의 지도자는 사실상 새로운 인종의 물질적 삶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군주로서 로고스가 그에게 실현시키도록 제시한 이상이 가능한 완벽하게 표현될 수 있도록 모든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 그리고 영적 교사는 새로운 인종에게 종교의 다양한 측면들을 가르치는 것은 물론 그 후손의 교육까지도 책임지게 된다. 신지학회가 창설된 주요 목적 중 하나는 그 두 마스터들 주위에 이 위대한 사역에 기꺼이 동참할 지혜로운 자들을 많이 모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미래의 두 마스터 주위에는 현재 그들의 제자들인 사람들이 모일 것이고 그때쯤이면 그 제자들도 아데프트의 경지에 오르게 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마스터들을 도와 세계를 위해 이 위대한 일을 하도록 선택되는 영예를 우리의 목표로 설정할 수 있다.
이 위대한 사역은 매우 다양한 부분에 걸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우리가 가진 모든 재능이 펼쳐질 수 있는 폭넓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우리들에게는 분명 각자 그 작업 중 마음이 끌리는 분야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경우 주로 자신이 특히 사랑하는 대스승을 따르게 될 것이다. 마스터들 중 어떤 분의 기질은 힘이고 또 어떤 분의 기질은 사랑과 자비라고 종종 일컬어지고 있다. 물론 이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올바른 이해가 없다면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마스터 모리아는 많은 화신 속에서 왕으로 살았으며 이번 화신의 초기에도 역시 왕이었다. 그래서 그의 모든 몸짓과 눈 속에서는 왕으로서의 위엄이 뚜렷이 발산된다. 아울러 그의 형제 마스터 쿠트후미의 얼굴에서는 넘치는 사랑과 자비의 빛이 방사된다. 그들은 다른 광선, 즉 다른 유형에 속해 있으며 서로 다른 길을 따라서 현재의 위치에까지 올랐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그러나 주의할 것은 만일 우리가 첫 번째 마스터는 두 번째 마스터보다 사랑과 자비가 덜하다거나 또는 두 번째 마스터는 첫 번째 마스터보다 힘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것이라는 점이다.